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2020년 1월 1일 현재 시각 새벽 3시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짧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새해맞이 운수복입니다. 인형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안 나오면 개사기라고 생각해요. 무조건 하나 아니면 두 개는 얻어 걸린다고 봅니다. 인형의 종류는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영웅 인형만. 1월 1일 오늘 이거 다 실패하면 2020년 정말 암울할 것 같네요. 이 계정은 일단 중복이 26장이고요. 영웅 인형 없습니다. 무조건 한 장 나온다고 봅니다. 한 번에 갈게요. 한 번에. 네 번 한 번에 갈 건데 눌렀는데 중복이 나오면 진짜 암울해집니다. 중복이 없어야 됩니다. 일단 합성. 일단 중복 없어. 가자. 하나면 된다. 하나면 가자. 번개! 썬! 아, 좆됐다. 아, 여기서 하나 나와야 편한데. 하... 바로 이번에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똑같이 네 번. 가자. 제발 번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뱀파! 뱀파 있다. 제발 뱀파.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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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그렇지! 아, 뱀파다. 한 방에 나왔네. 후, 되는 날이구만. 이번 년 시작이 좋습니다. 아, 뱀파다. 하, 소리가 안 나. 아, 진짜 너무 기뻐서 말이 안 나와요. 다음 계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판도라 2서버입니다. 블루 4서버에서 뱀파가 한 방에 나와버려서 조금 만족을 해버렸는데 조마루는 아직도 배가 고픕니다. 한 장 더 뽑아버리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한 방에 갈게요. 17장이네요. 중복. 합성. 썬더. 미쳤다. 와, 바로 와. 씨발 2년 동안 진짜. 그런데 웬 개구리 아저씨가, 내가 맨날 개구리 그거 올려서 그런가? 한 번 더 갑니다. 아, 이거 한 번밖에 안 되네. 실패해도 한 번 더 갈 수 있어요. 네 번째. 파바박. 조금 아쉽다.
한 번 더. 번개! 씨발 존나 행복하다 진짜. 와, 확정하겠습니다. 그냥 부아크도 어차피 다이아도 없기 때문에 솔직히 900 다이아 한번 할까 생각했는데 머리 복잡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냥 확정. 아직 안 끝났죠? 다시 블루 4서버입니다. 아, 여기도 나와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기도 17장입니다. 마찬가지로 한 방에 가겠습니다. 3번, 4번이네요. 후, 겹치지 말자. 일단 겹치지만 말자. 겹쳤어. 번개. 으아, 이건 진짜 저주받은 계정이구나. 아, 이건 진짜 저번에 변신할 때도 여기만 영변이 안 나왔잖아요? 진짜 저주받은 계정인가봐요, 이거. 아, 이건 배경이 없네, 아예. 뭐야? 야, 이게 친다고? 와, 2020년이구만. 야, 2020년은 다르구만. 잠깐 2시간 잠이 들었어요. 아이리스를 확정을 해야 하나 이 생각을 하려고 잠깐 누워서 생각 좀 하자 이러다가 사냥도 안 돌리고 그대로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일어났을 때 엄청 비몽사몽해서 인형 뽑은 게 꿈인가 생신가 이게 헷갈리더라고요. 순간 너무 비몽사몽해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컴퓨터로 그대로 뛰었습니다. 다행히 실화네요. 그도 그럴 게 제가 2년 동안 이거 인형을 노래를 부르다가 인형 4마리를 하루 만에 뽑아버렸으니까 순간 믿기지가 않았어요. 꿈이 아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자, 살다 보니 별 이런 경우가 있네요. 그리고 아이리스는 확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확정할까 생각했는데 500다이아만 모으면 한번 돌려볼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회가 너무 아까워서 딱 한 번만 돌려보고 더 이상 다이아 쓰지 않고 거기서 결과에 승복하기로 했습니다. 한 일주일은 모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뱀파를 끌고 있습니다. 지금 이 뱀파를 끌고 있는데 뱀파가 있고 없고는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 2020년의 조마루는 무엇인가 다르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사실 2019년에 생각지도 못하게 많은 분들이 영상을 봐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셔서 1년도 안 됐는데 6,000명이나 넘었어요. 정말 처음에는 1,000명만 빨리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뿐이었거든요. 생각지도 못하게 6,000명이나 눌러주셨고 정말 감사합니다. 점점 발전하는 모습, 게임도 그렇고 영상 편집도 계속 공부하고 있거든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업로드 부분은 제가 아무래도 전업으로 이걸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매일매일 올리는 것은 힘들지만 2020년부턴 더 힘을 내서 최소한 이틀에 하나씩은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초심으로 돌아가서 될 수 있으면 무소과금님들을 위한 정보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도 잘 부탁드리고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랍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진짜 하루가 깔끔하네요. 진짜로. 와, 나 새벽에 진짜 엄청 마음 졸였거든요. 솔직히 오늘도 망하면은 진짜 나는 더 이상 인형을 뽑을 기회가 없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아, 속 시원하다. 이번 한 해 목표는 다들 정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저 목표는 개인적으로 2020년 목표 1만 유튜버가 목표고, 그리고 전설 도전입니다. 아니, 전설 변신 성공을 목표로 정했습니다. 꼭 성공해서 택진이 형한테 이겨 보이겠습니다. 영상을 끝내려고 했는데 이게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1월 1일이니까 딱 확실하게 좀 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이 3장 있거든요. 이거 코인 하나 써가지고 변신 한번 돌리고 러쉬까지 좀 해볼게요. 이게 오늘 날인 것 같아요. 이런 날 달려야 되거든요. 코인 좀만 있으면 천상의 기사인데 아끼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다른 캐릭도 같이 발 맞춰야 되기 때문에 5만 개. 봐봐요. 충전석 먹었죠 지금. 미쳤다니까 오늘. 변신 한번 가고. 아, 갑자기 불길한데. 뭐 있습니까? 갑시다. 번개 주세요. 번개! 야, 이게 안 친다. 조금 아쉽다 이건 진짜. 컬렉션도 아니죠. 묵고 더블로 갑니다. 러쉬까지 몇 개 해볼게요. 원래 제가 다이아로 이거 사서 하는 편이 아니고 준비해서 오는 편인데 지금은 시간이 없으니까 딱 이거 오보망 3개만.
가보겠습니다. 1, 2, 연타. 끝까지 망가져 봅니다. 오늘은 아끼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뱀파가 나왔기 때문에 진짜로 10개. 아, 변신 아까 그거 진짜 번개가 쳤어야 오늘이 진짜 완벽했는데. 어? 아, 나 모르고 각인제를 안 쓰고 이제를 쓰고 있었네. 아, 괜찮습니다. 오늘은 신년이니까 모든 걸 용서합시다. 아, 그래도 이건 조금 나의 경영 그거랑 어긋나는데. 분위기 이상하죠? 좋아? 아, 이거 진짜 확률이 뭐 이러냐. 아씨. 아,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이것 뜨면 되잖아요? 여러분, 욕심 보내지 않는 그런 조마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뭐랄까 거만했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뱀파가 나왔기 때문에 그것 좀 했습니다. 과소비 좀 했습니다. 마이너스 400 다이아네요. 그리고 코인 마이너스 5만 개고. 이런 씨. 2020년도 잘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